자, 쓰방 중등실력편 유닛 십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어원부터 보고 갈게요. Port는 C A R R Y, carry의 어원에 있죠. 의미가 있습니다. 자, 항구로 운반하다에서 port는 운반하다는 뜻이고요. portable하면 운반할 수 있는, able이 할 수 있는이니까 그래서 휴대용의 이런 뜻입니다. 휴대용의. 자, port의 의미 본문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죠.
Import, import.
다시 import, import food from abroad, 해외로부터 음식을 import하다. 나라 안으로 port 운송하다, 운반하다. carry였죠. port가 안으로 운반하니까 수입하는 거죠. 나라 안으로 수입하다. 당연히 수출하다는 뭐겠니? export겠죠. 그죠? 밖으로. 자, import, import. 자, 넘어갑니다.
Transport,
transport. 자, transport 하면 passenger, 승객들을 transport하다. trans가 가로질러죠. 가로질러서 운반하다. trans는 앞에서 우리 across라고 나왔었죠. 그죠? 음. 가로질러 운반하니까 승객을 뭐 운송하다, 수송하다 이런 뜻이죠. 운송, 수송. 역시 명사로는 수송이 됩니다. 명사 접미사 붙었죠. transport, transport. 그 다음
thread,
thread, T H R E A D. T H 발음은 혀를 살짝 깨물고 발음하는 거 아시죠? thread, needle이 바늘입니다. 자, 바늘과 thread죠. 대충 감은 오네. thread를 거꾸로 읽으면 뭐니? thread를 거꾸로 읽으면 dress가 되죠. dress, 그죠? thread, dress. 자, dress를 뭐 실로 꿰다, 실로 꿰매다 해서 실이란 뜻입니다. 또는 실로 꿰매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실로 꿴 바늘 이런 뜻이네. thread가 드레스를 실로 꿰다 해서 실이란 뜻. thread, thread. 그 다음
splendid,
splendid, splendid idea. 어떤 생각일까요? 자, splendid 할 때 S가 스스로 plan, plan을 실천 did 했다니, 스스로 플랜을 실천했다니, 어우 멋진데, 어 훌륭한데 이런 뜻이죠. 훌륭한, 멋진, splendid, splendid, splendid. 그 다음
neither,
neither, neither loves me, 나를 사랑하지 neither 뭘까? either부터 확인해 보자. 이 더러운 둘 중 하나는 하나 또한 더럽지. 그죠? 더러운 둘 중 하나는 당연히 또한 더럽겠죠. 그래서 이 더러운 둘 중 하나 또한 더럽지 해서 either는 둘 중 하나 또한의 뜻이고요. 여기서는 둘 중 하나를 가져옵니다. 거기다가 n이죠. neither니까 not에 접두사가 붙었다고 생각을 해주면 neither 하면 둘 중 하나가 아닌 거죠. 그래서 어, 앞에 하나 비, 음, 빈칸이 빠진 것 같죠? 자, 이렇게 둘 중 어느 쪽도 나를 사랑하지 않다. 둘 중 어느 쪽도 않다 이렇게 되네요. 둘 중 어느 쪽도 않다 되네. Neither는 either의 부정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둘 중 어느 쪽도 않다. 됐나요? Neither, neither. 그 다음 litter, L I T T E R, pick up이 줍다죠.
Litter.
일 리터에 뭘 줍다? 아, 쓰레기를 줍다. 가볍네요. Litter, litter. 그 다음
Bead.
bead, B E A D, bead, glass beads 하면 유리 뭘까? 비즈공예 아세요? 비즈공예. 어, 구슬공예를 우리는 비즈공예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리구슬을 glass bead. 또는 구슬은 뭐 모양이니 방울 모양이죠. 그래서 유리 방울. 그래서 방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구슬, 방울, bead, bead. 그 다음
Phase.
phase, P H A S E. The first phase. 첫 번째 phase는 뭘까? 자, age가 phase로 바뀌는 국면, phase로 바뀌는 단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phase, phase. 그 다음
Occupy.
occupy, occupy the land. 땅을 occupy 하다. 아, thank you 하면 pi를, pi를 차지해서 사용하다. 그래서 occupy는 일단 첫 번째는 차지하다. 땅을 차지하다. 두 번째는 무슨 뜻이 있다고요? 사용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Occupy, occupy. 자, 마지막 단어죠.
Reproduce.
Reproduce, reproduce by laying eggs. 알을 laying 낳음으로써 reproduce 하다. 자, re는 우리 again의 뜻도 있고 back의 뜻도 있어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배웠거든요. 그래서 re가 다시란 뜻이 있습니다. Produce는 알죠? 생산하다. 원본을 다시 생산하면 재생하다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자손을 다시 생산하면 번식하다는 뜻이 되죠. 알을 낳아 번식하다, 재생하다. Reproduce, reproduce. 자, speed review 들어갑니다. 안으로 port carry 옮기는 거죠. 오늘 carry 운반하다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수입하다는 뜻이 됐고요. Trans 가로질러 옮기니까 수송하다, 운송하다. Thread죠. 거꾸로 읽으면 드레스입니다. 드레스를 실로 꿰다, 실로 꿰매다 해서 실, 실로 꿰다. 그 다음에 splendid, 스스로 플랜을 세워서 행했다니, 이야, 정말 멋진데, 훌륭한데 이런 거죠. 멋진, 훌륭한. Neither, either는 뭐니? Either 두 가지 뜻 챙겨야 되죠. 그죠? 이 더러운 뭐, 둘 중 하나 또한 더럽죠. 그래서 둘 중 하나 또한 이런 뜻이 있었고요. 요거는 not의 의미죠. 이거랑 둘 중 하나가 결합이 되면 둘 중 어느 쪽도 뭐뭐 않다 이런 뜻이죠. 둘 중 어느 쪽도 않다. 이게 neither의 뜻이었습니다. 좀 복잡했네요. 그죠? Neither. 그 다음 litter, 일 리터의 쓰레기입니다. 그 다음 bead, 비즈공예는 구슬공예, 구슬 모양은 방울 모양이니까 구슬과 방울.
아, phase죠. age가 phase로 변화되는 국면 단계. 그 다음에 occupy. 아, thank you 하며 pi를 차지하다. 그래서 사용하다. 그 다음 reproduce죠. 아, 다시 생산하다. 다시 생산하다. 그래서 말 그대로 재생하다. 자손을 다시 생산하면 뭐니? 그럼 번식하다라는 뜻이 됐죠? 네, 여기까지네. 수고하셨습니다.